안녕하세요, Kelly입니다. 아이들의 학습 습관은 정말 중요합니다. 사실 수능 성적을 고등학교 때부터 준비해서 만점을 받는다? 가능합니다. 하지만 그 전에 학습 습관이 기본적으로 잡힌 아이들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렇다면 3살 버릇 80까지 가는 학습 습관은 초등학교 때부터 형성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가장 필요한 것은 첫 번째로 자기 자리를 지키는 연습입니다. 아파도 자기 자리에서 아파야 하고 매일 꾸준히 앉아 있었던 아이들은 무엇이든 끈기가 생겨서 할 수 있습니다. 아파서 쉬고 다시 돌아왔을 때 자리를 잡고 집중력을 올리는 것은 고통이 있기에 계속 이탈하고 싶은 마음이 커집니다. 아이들 스스로가 자리를 지키는 것이 쉽다고 느끼고 당연해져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 꾸준한 시간 관리입니다. 50분 공부하고 10분 쉰다는 가정하에서 우리 아이들은 공부를 하는 동안 물을 마시거나 화장실을 가거나 집중력을 깨는 행동들을 무조건 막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따라서 50분간 학습을 유지할 때 올바른 태도를 잡아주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세 번째, 과제 집착력과 계획, 실행, 반성의 루틴이 필요합니다. 지금은 말을 잘 듣는 초등학생이라서 많은 학습량을 시키면 견디지만 사춘기 후에는 그 학습의 이유를 모르고 싸워왔던 아이들은 학습의 이유를 몰라서 모든 것이 모래성처럼 무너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초등 시기에 가장 필요한 것은 자기가 스스로 할 마음을 먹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에 많은 학습량보다는 자기에게 주어진 것을 끝까지 해결하고픈 마음, 그 마음으로 성취하여 얻은 자기 만족감을 성장시켜야 합니다. 이러기 위해서 할 것들을 고려하여 하루 동안 운영 가능한 자기 시간에 맞춘 계획과 실행, 그리고 반성을 해서 다음 날 계획들을 재조정하여 성취하는 루틴이 확립되어야 합니다. 네 번째, 자기 것에 대한 정돈이 필요합니다. 본인이 해야 할 것들을 스스로 챙기고 더 이상 필요하지 않은 것을 제거하고 필요한 것만 남겨두고 불필요해질 때까지 상황을 확인한 후 소거하는 자기 관리 능력이 향후에는 학습을 하면서 오답 노트를 만드는 능력, 모르는 것만 구별하는 메타인지를 확장시키며 학습량을 늘리는 학습이 아닌 줄이는 능력으로 향상시킬 수 있기 때문에 머릿속에 체계와 정돈이 잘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아이들은 노트, 교과서뿐만 아니라 자기 자리와 가방까지 깔끔하게 느껴질 정도가 됩니다.
다섯 번째, 요즘 아이들이 당연히 하는 게임과 유튜브 활용들이 본인의 인생에 있어 즐거움과 당연한 요소로 자리 잡게 하면 안 됩니다. 아이들의 즉각적 쾌락이 느껴지고 즐기고 싶은 이유는 할 것을 해야 하는 시간과 쉬어야 하는 시간의 구분이 되지 않아서입니다. 무엇을 끝내면 또 할 것이 밀고 들어오는 상황에서 아이들은 끝내고 싶지도 않고 또 쉴 시간이 너무 짧게 됩니다. 즉각적 쾌락만이 숨 쉴 틈이 되고 그러다 보면 결국 잠깐의 쾌락을 더 많은 시간, 오랫동안 지속하고 싶으니 그저 답답하고 숨막히게 느껴지는 이 학습이 너무 괴롭게 느껴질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할 것을 딱 정해진 시간에 맞춰서 끝내고 정돈하고 그 이후에 여유 있는 시간과 멍 때리는 시간, 그러니까 정말 말 그대로 가만히 있는 시간들이 익숙해지도록 시간을 꼭 주셔야 합니다. 이에 시간에 맞추어서 정해진 분량을 끝내는, 딱 할 것을 끝내는 마무리하는 학습을 꼭 알려주고 이끌어 주셔야 합니다. 이에 맥스러닝랩 초등 스터디 카페에서는 이를 목표로 하여 매일 자리를 지키게 합니다. 시간에 맞춘 학습을 가능하게 하여 해야 할 정량을 계획하고 반성하고 또다시 계획을 짜서 마무리할 수 있는 정돈되고 루틴 있는 학습 마무리를 매일 유도할 수 있는 학습 플래너가 도움을 줍니다. 또한 끈기 있게 자리를 지킬 수 있는 분위기를 유도하여 아이들이 당연한 시간으로 여겨낼 수 있도록 돕습니다. 그동안 이렇게 지켜온 우리 서초 대치의 친구들은 이 시간에 이곳을 이탈하는 것을 오히려 더 불안하게 생각합니다. 긍정적 학습 태도를 형성하는 데 큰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다만 학부모님들께서도 아이들이 이를 지키실 수 있도록 가정에서는 푹 쉴 수 있는 여유를 꼭 지킬 수 있도록 약속해 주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